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나는 나를 좋아한다. 정말 마법의 주문인데요. 뭔가 일이 힘들다거나 마음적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 이 주문을 꼭 긍정 확언이거든요. 이걸 꼭 외치세요. 나는 나를 좋아한다. 나는 운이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원. 나는 세계적인 재벌. 나는 세계적인 재벌이다. 나는 세계적인 스타. 나는 예뻐. 나는 멋져. 나는 최고. 나는 위대해. <laughs> 이런 거 하시고 그 다음 주문은 나는 감사합니다. 나는 마음이 너무 편안하다. 나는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뭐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그거야. 나는 나를 좋아한다. 나는 운이 좋다. 그리고 소원 얘기하고 그 다음에 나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마법의 주문을 <laughs> 알려드리고 있어요. 레드보이스님, 마법의 주문, 긍정확언. 요새 명상 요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명상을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의 귀를 막아보세요. 양손으로 귀를 막아도 되고 손가락으로 귀를 막아도 되는데요. 귀를 막고 나는 나를 좋아한다 이렇게 하면 양손으로 귀를 막고 두 귀를 막고 나는 나를 좋아한다 이러면은 엄청 크게 들리거든. 이게 무슨 명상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인데. 치베르비 다시 와줘서 고맙고 로얄님이 좋아할 때 고맙다냐. 시크릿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자기 암시, 자기 암시, 자기 최면. 아니 근데 나를 좋아하는데 자기 최면까지 갈 것까지는 없잖아. 근데 보통은 자기 자신을 자책하기 바빠요. 보통 인간들이, 저 포함해서. 그래서 제가 저번에 알려드린 그 하이파이브를 왜 하냐고 그렇게 문의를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거울 보고 하이파이브까지 함께 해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거울 보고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가 뭐야? 누군가를 격려할 때, 지지할 때, 그리고 너 너무 대단해, 너무 잘했어 이럴 때 그 하이파이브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거울을 보고 거울에 손을 얹고 자기 자신에게 하이파이브를 해준다면 정말 저는 처음 할 때 눈물이 났어요. 왜냐면 내 스스로를 되게 나는 자책을 하고 있었나 봐. 뭔가 좀 나를 좀 닥달하고 있었나 봐. 그래가지고 그때 처음 했을 때 되게 눈물을 펑펑 흘렸던 기억이에요. <laughs> 아무튼 그 강의가 되게 듣기 좋았고 나한테 도움이 되기도 했지만 그 거울을 보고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한다는 것이 되게 그 과학적으로도 뭔가 되게 그 뇌과학적으로 뭔가 새로운 행동을 하는 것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레드보이스님의 좋아하트 코마타냐 치메로의 좋아하트 코마타냐. 아무튼 이게 되게 단순한 건데 단순한 것에는 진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따라하셔서 미니 명상에서부터 하이파이브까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거 하면 기분이 좋거든요. <laughs> 이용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응진님, 저 이마인데, 이응진님 이마인데, 저도 펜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1분 뒤 하다가 1분 뒤 펜 꼭꼭 눌러주세요. 우리 유행어는 개구리 뒷다리인데 그것도 한번 해보실까요? 개구리 뒷다리. 안녕하세요. 제 유행어가 개구리 뒷다리 눈웃음인데요. 이것은 무엇인고 하니 입꼬리 올리는 미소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거가 뭐 하는 거냐면 이미지 컨설턴트들이 회원들한테 가르쳐주는 것인데 <laughs> 저는 여러분들한테 공짜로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소를 연습하는 것은 정말 여러모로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꼭 하셔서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다 나가고 있는데 <laughs> 지금 다 나가고 있는데 호랭이님이랑 조니랑 출석부, 아니 저기 까망 오빠랑 보풀떼기 꼭 붙들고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나 책 읽어. <laughs> 아, 너무 웃기네. 그래도 저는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보풀떼국이랑 <laughs> 까망 오빠가 있으니까, 조니가 있으니까, 호랭이님 있으니깐요. 책을 읽어드릴게요. 정말 좋은 책을 들고 왔어요. 오늘 말이죠. 자, 화내지 말고 예쁘게 말해요.